2학년 2학기 이제 첫 수업 갑니다. 저는 첫 수업이에요. 여기는 아니겠지만.
늦게 왔어요.
늦게 왔어요, 저는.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5분 패스 집에서 하고 왔어야지.
To go more in depth than this. More neoplasms, either premalignant.
가자, 누나.
뭉이 똥 쌌어, 근데?
아니, 아직 안 쌌어.
바다가 싸네.
눈 나요, 눈 이렇게 많이 쌓인 거 너무 오랜만이야. 아, 언니, 나 이 뽀드득 소리가 너무 좋아.
뭉이 대신 담아줘.
응? 음. 엄청.
눈 되게 많이 온다, 근데.
미끄러지면서 걷는데.
Vlog 좀. This is mine. 아, 오케이.
어, 이렇게
브이로그.
어, 얼굴 나와도 되는 거야?
이렇게 할게요.
<laughs> 보통 이렇게까지만 편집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할. 그런 거야? 그럼.
아, 네. 저희 지금 치킨 먹으러 가고 있어요. 공부하다가 경준이 오빠가 불러서. 본초.
아.
Vlog.
어? 양 보니까 4명이 먹을 줄 알았나? <laughs> 왜 접시가 4개지?
<laughs> 나올 때 찍었어야 됐는데 다 먹고 찍네요. 여기 맛있어요. 근데 양념은 시키지 마세요. 소이소스랑 매운 거가 맛있어요. 치킨 먹고 운동해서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운동을 일단 했습니다.
어, 근데 되게 기분 좋다 이거.
오빠 잘 있어.
어, 따뜻해.
이 커피. <laughs> 그러면 뭐라도 할 수 있겠지?
그럴까?
그나마 다행인 게 학교 지금 집이랑 진짜 가까워요. 저기. 새로 생긴 한식 푸드트럭인데 아주 맛돌이에요, 맛돌이. 홍아. 오늘의 저녁. 한척은 안 해. 야, 먹을 땐 먹어야지. 야, 공부하면서 먹으면 체해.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은 나는 일단
아, 이 진아 씨는 먹는 게 첫째다.
먹는 게 중요한 사람으로서 먹다가 얹히면은 매우 언짢거든요.
저도 먹는 게 중요합니다.
밥 사고 밥 먹고.
아, 맞네. 퀴즈지?
어. 공부하다가 study break, 산책 및 웅이. 그리고 스벅에 가서 커피 픽업할 거예요. 지쳤어, 지쳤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8시에 깨서 30분 핸드폰 하고 그 다음에 고잉 세븐틴 봅니다. 시험 기간이어도 덕질은 못 참지. 그리고 옆엔
아침 7시 45분 시험이라서 지금 몇 시지? 7시 반이, 7시 20분인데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추워. 어. <laughs> 얼굴 나와준다. 시험 끝나고 다음 시험 준비합니다. 아침 8시 25분인데 벌써 시험 하나 끝냈어.
신아, what's VPT?
응. VPT?
Vital Pulp Therapy가 뭐야?
Vital Pulp Therapy? There's like four different type of therapy.
음,
근데 vital pulp therapy가 아마도 reversible pulpitis 때 그냥 할 수 있는 거. 어, reversible 때.
Reversible 때, 오케이.
I'm not sure. Don't count on me.
오케이, 그냥 그렇게 믿어.
네.
You're the only one I can count on right now.
Oh shoot. 와, 진짜 날씨 엄청 좋아 보여. 시험 끝났습니다.